육상연맹 박장국 부회장님께서 해주셨습니다.
오늘은 보은육상연맹의 우리 박현춘 회장님을 모셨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.
예. 오늘 그 경기가 지금 뭐 상당히 열전으로다가 열리고 있는데 어떤 경기를 하고 계신 겁니까?
지금 열리는 경기는 대한민국에 있는 초중고등학교 학년별대회입니다.
예. 예. 그 선수하고 임원하고 요번에 참석 인원이 상당히 많은 것 같습니다.
네.
얼마나 되는 규모죠?
선수가 한 1,500명 정도 왔고 또한 임원 및 관계자분들이 한 250명 정도 됩니다. 또한 거기에 또 가족들하고 치면은 뭐 2,000명 가까이 안팎은 됩니다.
예, 상당히 예, 맞아요. 그러시구나. 그 이번 대회에서 특히 기량이 눈에 띄는 선수라든가 어떤 발전의 폭이 그 높은 선수, 뭐 기대되는 유망주라든가 이런 선수들이 뭐 발굴 눈에 띄는 게 좀 있습니까?
예, 지금 학년별 대회가 제3회차인데 어제만 해도 대기록이 26개가 나왔고 오늘 같은 경우에는 다니엘이라고 다문화 가정인데 고등학교 1학년이 10초 56 100m를 우승했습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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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그렇군요.
이렇게 이런 정도로 나간다면 또 우리 한국에 좋은 선수가 또 발굴되지 않을까 그렇게 보입니다. 앞날은.
그래요. 회장님이 뭐 개인 사업을 하시면서도 매년 이렇게 전국 대회 육상을 보은 지역에 유치를 하셔서 지역 경제 활성화라든가 어떤 경제에 상당히 보탬을 주고 있는데 앞으로 계획이 있으시면 좀 말씀을 해주시죠.
지금 군에서도 보은군 군수님을 비롯해서 이 경기를 조금 더 늘리고 싶어하는 것도 있고 또 저희들을 밀어주시려는 마음이 더 깊은 것 같습니다.
예, 예, 네,
이런 큰 경기가 전국대회가 보은에서 지속적으로 계속 개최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
예,
그래야지만 보은에 인적 자원도 없고 경기도 안 좋은 데다 스포츠로 인해서 약간의 도움이 된다 그렇게 하면은 이 경기가 계속 지속적으로 이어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
예. 오늘은 전국 초중고 육상 선수권 대회를 유치한 우리 박현춘 회장님을 모시고 잠깐 얘기를 나눠봤습니다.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
네.